안녕하세요. 영촌 선생입니다. 자, 오늘 송수권 시인의 현대시 묵호항인데요. 묵호는 항구죠. 선생님이 묵호항을 가본 적은 있는데 사진이 없네요. 여기 사진은 항구의 풍경인데 강원도 3대 아름다운 항구 중에 하나인 남애항입니다. 남애항 자세한 이야기는 선생님이 포스팅을 링크해 두었으니 여러분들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아름다운 항구 이야기는 아니고요. 이 묵호항을 통해서 고모의 애달픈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많은 고모의 삶, 송수권 묵호항 해설. 전라도에서 오징어 많다는 대하태어장에 빠진 고모부 대신 신발 한 짝으로 만든 무덤에서 고모가 울면서 하는 말이 오매 오매 날 무얼라고 맹글었는겨, 짚방석이나 맹글일이제. 자, 짚방석보다 못한 고모의 삶이죠. 타향살이하는 서민들의 삶이 애달픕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국어는 외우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본문 중심의 공부가 필요합니다. 문제풀이 중심 공부는 거의 실패합니다. 국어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상황에서 알맞은 답을 찾는 것 꼭 기억하세요. 이걸 누르면 국어 공부 잘 하는 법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화자는 20년 만에 고모를 찾아 고모의 기구한 삶을 만나 함께 슬퍼하고 있습니다. 고모는 전라도에서 묵호항까지 고모부를 따라왔습니다. 타향에서 가난하게 삶을 살다가 고모부마저 오징어 많다던 바다로 가고 돌아가셨다는 뜻입니다. 고모는 신발 한 짝으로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시신도 못 찾았죠. 자, 화자와 함께 찾은 고모부 무덤에서 고모는 울음을 터뜨리며 짚방석보다 못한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고 있습니다. 고모와 고모부의 기구한 삶을 통해 타향살이를 하는 서민들의 힘겨운 삶의 모습과 이러한 운명을 탓하며 살아야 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고모의 비극적 삶에 대한 연민을 보여주는 송수권 시인의 묵호항 해설입니다.
비가 오는 날 고모를 따라 고모부의 무덤에 갔다. 검은 배들이 꿈틀거리고 묵호항이 내려다 보였다. 고모는 오징어를 따라 군산 여수 목포 앞바다를 다 놔두고 전라도에서 묵호항까지 고모부를 따라왔다. 나는 실로 20년 만에 고모부를 찾았다. 고모부는 질펀한 동해에서 돌아와 무덤 속에 잠들었다. 폭풍이 치고 온 산과 바다가 울고 독도 바깥 대화퇴 잠든 어장을 우산으로 가리며 늙은 고모의 등이 비에 젖지 않게 나는 우산대에 박쥐처럼 붙어 눈물을 떨구었다. 사는 일은 무엇일까? 공동묘지의 벌겋게 까진 잔등이 비에 얼룩지고 비명처럼 황토의 빛깔들이 새어나왔다. 외짝 신발 하나를 묶고 봉분을 짓고 오매 오매 날 무얼라고 맹글었는고 짚방석이나 맹글일이제. 흐렁흐렁 울음 속에서도 황토흙처럼 불거져 나온 저 전라도 간투사들. 오늘 나처럼 고모부 내외가 낯설게 이삿짐 풀던 날도 묵호항은 이렇게 흔들리고만 있었을까. 자, 애달픈 시지만 아름다운 항구 강원도 3대 미항 중 하나인 양양 남애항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비가 오는 날 고모부를 따라 고모부의 무덤에 갔다. 자, 비가 오는 날 어떻습니까? 배경을 통해서 정서를 드러내죠. 이 비가 오는 날은 뭐 음산하고 우울한 그런 분위기가 되겠죠. 자, 검은 배들이 꿈틀거리고 묵호항이 내려다 보였다. 자, 이 검은 배들이 꿈틀거리고 묵호항도 이것도 생동감 넘치는 모습이 아니고 어둡고 우울한 분위기입니다. 자, 비가 오죠. 무덤이죠. 검은 배들이 꿈틀거리는 묵호항. 아주 우울하고 음산하기까지 합니다. 자, 고모와 함께 고모부의 무덤에 감. 고모는 오징어를 따라 군산 여수 목포 앞바다를 다 놔두고, 군산 여수 목포에도 바다 있지 않습니까? 거기는 그 고향의 바다를 놔두고 떠났다는 거죠. 전라도에서 묵호항까지 고모부를 따라왔다. 자, 묵호항. 자, 묵호항은 고모의 타향살이 현장이고요. 어렵고 힘든 삶의 공간입니다.
자, 고향을 떠났지만 돈도 못 벌고 힘들게 살고 남편까지 죽었으니 게다가 시신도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신발 한 짝으로 무덤을 만들었죠. 고모의 한많은 삶을 통해 서민들의 삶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고모부를 따라 묵호항에 온 고모. 나는 실로 20몇 년 만에 고모부를 찾았다. 뭐 고모부 산소를 찾았다는 것이죠. 고모부는 질펀한 동해에서 돌아와 무덤 속에 잠들었다. 자, 동해는 아마 고모부의 힘든 삶의 현장, 힘든 어부의 삶의 현장이죠. 무덤 속에 잠들었다는 것은 고모부가 돌아가셨다. 고모는 타향살이 어려움에 남편도 죽은 가혹한 상황이죠. 이런 한사성어로 우리 설상가상이라고 합니까? 눈 위에 또 서리가 온다는 뜻이죠. 힘이 들고 더 힘이 든다 이런 뜻입니다. 폭풍이 치고 온 바다가 울고. 자, 이날 마침 폭풍이 막 치고 산과 바다가 울고 있습니다. 험하죠? 자, 자연현상의 감정을 이입하여 화자의 정서를 드러냅니다. 바다가 운다는 것은 바로 내가 우는 것이죠. 자, 감정이입법이다. 그죠? 여러분들 객관적 상관물을 찾으라는 말도 나오는데요. 객관적 상관물은 감정이입의 대상입니다. 여기 보면 온 산과 바다가 울잖아요. 감정이입의 대상이니까 객관적 상관물이 되죠. 그리고 객관적 상관물은 좀 폭이 넓은데요. 감정을 고조시키는 소재도 객관적 상관물이 됩니다. 이 폭풍, 바다 이런 것도 되겠죠. 독도 바깥 대하태에 잠든 어장을 우산으로 가리키며, 자, 대하태는 동해 중부에 위치한 어장이 발달한 곳인데 바로 고모부가 죽은 것이죠. 가리며, 잠든 어장을 우산으로 가리며 비도 내리고 이것을 바라보는 고모의 마음은 더 아프겠죠. 그래서 아마 가리는 걸 겁니다. 우산으로 가리는 주체는 바로 화자입니다. 그죠? 늙은 고모의 등이 비에 젖지 않게, 고모의 등만 아니라 고모의 마음도 비에 젖지 않게 하겠죠. 자, 이 늙은 고모의 등은 바로 힘든 삶의 모습이죠. 결과입니다. 그죠? 나는 우산대에 박쥐처럼 붙어 눈물을 떨구었다. 나도 슬펐죠. 고모에게 우산을 씌워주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고모와 고모부 삶에 대한 연민이 나타나네요. 자, 사는 일은 무엇일까? 자, 사는 일은 참 이 고모의 모습을 보고, 이런 고모의 힘든 삶을 살아온 고모의 모습을 보고 삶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공동묘지의 벌겋게 까진 잔등이 비에 얼룩지고 비명처럼 황토흙의 빛깔들이 새어나왔다. 자, 황토흙의 빛깔들이 새어나왔다. 어쩌면 슬프죠? 공동묘지에 나왔다는 우울한 고모부의 무덤이다. 그죠? 고모부의 무덤을 보며 그 앞에서 슬퍼하는 화자입니다. 외짝 신발 하나를 묶고 봉분을 짓고, 아마 고모부의 시신을 모시지 못했기 때문에 신발 하나를 묶고 무덤을 만들었죠. 그 시신을 모시지 못한 안타까움이 나타나고요. 오매 오매 날 무얼라고 맹글었는겨 집방석이나 맹글일이제. 자, 이거는 한번 보입시다. 엄마 엄마 날 뭘 하려고 만들었는겨 집방석이나 만들 일이제. 무슨 뜻입니까? 나는 집방석보다도 못하다 이런 뜻이죠. 자, 집방석보다 못한 고모의 삶입니다. 자, 오매 오매 사투리죠. 맹글었는겨 이런 거 사투리고 맹글일이제 사투리입니다. 그죠? 향토색 짙은 말로, 이 전라도 사투리입니다. 고모의 기구한 운명에 대한 서글픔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고모는 자신의 삶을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슬퍼하고 있지요. 흐렁흐렁, 흐렁흐렁은 이거는 의성어죠. 자, 음성상징어인데요. 음성상징어는 의성어와 의태어가 있습니다. 이런 음성상징어가 쓰이면 사실감, 현장감, 구체성을 얻게 됩니다. 그 울음 속에서도 황토흙처럼 불거져 나온, 무덤에서도 황토흙이 불거져 나왔는데 고모에게서도 황토흙처럼 불거져 나오는 것이 있죠. 자, 황토흙처럼 불거져 나온 향토성 구체성 사실감 주고요. 저 전라도 간투사, 간투사는 요즘 말하면 감탄사하고 비슷하겠죠. 놀람이나 감동 따위의 느낌 또는 부름이나 대답하는 말, 앞의 고모의 말들이다. 그죠? 자, 이 간투사를 통해서 슬픔과 비애를 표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모부의 무덤을 바라보며 울음을 터뜨리는 고모고요. 오늘 나처럼 고모부 내외가 낯설게 이삿짐을 풀던 날도, 자, 오늘 나처럼 이런 일이 고모부가 이삿짐을 풀던 날도 있었다 이런 뜻이겠죠. 내가 찾은 날과 고모 내외가 묵호항에 이사오던 날. 자, 묵호항은 이렇게 흔들리고만 있었을까? 자, 오늘 또 지금 묵호항은 흔들리고 있잖아요. 아마 고모부 내외가 이삿짐을 풀던 날도 이렇게 흔들리고만 있었을까? 지금 흔들리고 있다. 아마 그때도 흔들렸겠죠. 자, 현재의 상황과 과거의 상황을 연결해 슬픔의 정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요 있었을까를 통해서 흔들렸을 것이다. 즉 서리적 표현으로 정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고모부 내외가 묵호항에 도착하던 때를 생각해보는 화자입니다. 좀 슬프죠? 자, 자유로운 형식의 자유시, 개인의 마음을 담은 서정시고요. 성격은 토속적입니다. 뭐 사투리도 세웠고, 그렇죠? 또 예상적이고 또 비극적, 슬프다는 뜻이고 또 비극적도 슬프다는 뜻이죠. 주제는 고모의 비극적 삶에 대한 연민, 고모의 기구한 삶에 대한 연민입니다. 자, 우리 이런 애달픈 삶을 사는 사람들이 고모만이 아니겠죠. 자, 이렇게 힘들게 사는 사람들에 대한 연민을 보여줍니다. 자, 고모의 기구한 삶을 통해서 삶의 고통과 슬픔을 드러내고 있고요. 토속적 소재와 방언을 사용하여 향토성을 드러내면서 현장감, 사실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활유법, 감각적인 표현, 감정이입법 등을 통해 무거운 분위기와 예상적인 정서를 드러냅니다. 핵심 시어를 반복하여 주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구절의 의미 이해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인데요. 구절의 의미 파악이죠. 폭풍이 치고 온 산과 바다가 울고 감정이입법이 쓰였네요. 자연현상에 감정을 이입하여 고모부의 죽음에 대한 화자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지요. 화자도 울고 있잖아요. 나는 우산대에 박쥐처럼 붙어 눈물을 떨구었다. 이것도 애달프죠. 고모를 이렇게 가리면서도 우니까요. 고모의 감정을 헤아리지 못하는 자신에 대한 자책감을 드러내고 있다. 이건 아니죠. 고모와 고모부의 삶에 대한 연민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외짝 신발 하나를 묶고 봉분을 짓고 시신도 못 찾고 무덤을 만들었죠. 돌아가신 고모부를 무덤에 안치해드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매 오매 날 무얼라고 맹글었는겨 집방석이나 맹글이디제. 고모가 향토성을 자아내는 말투로 자, 자신의 기구한 운명에 대한 서글픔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죠? 집방석보다가 내가 못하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나처럼 고모부 내가 낯설게 낯설게 이삿짐을 풀던 날도 묵호항은 이렇게 흔들리고만 있었을까? 당연히 이렇게 흔들리고 있었겠죠. 현재의 상황을 과거의 상황과 연결시켜 예상적인 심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적절하지 않는 것은 2번입니다.
자, 국어 공부 어렵지요. 학교 수업, 학원 수업과 인강까지 들어도 오르지 않는 국어 성적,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배우고 문제만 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은 배우는 공부가 아니라 익히는 공부, 문제풀이가 아니라 본문 중심의 공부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10편의 시를 대충 보는 것보다 한 편의 시를 정확히 보는 게 더 좋다, 이런 뜻입니다. 자, 오늘 송수권 시인의 묵호항을 공부했는데요. 오늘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 많았고요. 오늘 또 고맙습니다.